Yeah, man. So we back in the club with our bodies rocking from side to side, side, side to side.
Okay, what you gonna do?
겐트 위한 성공.
오케이, 오케이. 전에 보여주신 제냐타 플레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겐트 위한 선맥.
일단 제가 보기에는 한조. 아니야.
이건 메이다.
메이? 일단 제가 인간적으로 한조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 공격 때 할까? 아, 수비 때 한번 하고. 아니야. 대신 이기자.
겐트 위한.
아니다, 맥크리 할까?
이 판 던지자.
겐트 위한 선맥. 선맥 콜. 고고.
잠깐, 아니 근데 솜브라는 그러면 쓸 데가 있나? <laughs> 여기서 뭐 먹어? <laughs> 우리 아, 진짜요?
네, 좋아요. 솜브라. 좋아요. 네.
정말로? 그러면 내가 한조를 하면 진짜 패망일 것 같아서 공격대 좋다고?
님보님이 솜브라 쓰시는 거 못 보셨음?
아, 공격대만 봤죠 저는.
아빠 선글라스 못해.
<laughs>
선글라스.
아빠 선글라스.
한조는 얼마나 재수가 없으면 설정하는 것도 맨 아래에 있어. 오버워치 캐릭터. 진짜.
루시우.
메이.
제가 진짜 장난 안 치고 여러분들 캐리해드릴게요.
이곳은 시마다 일족의 고향이다.
시마다 일족.
내 고향이지.
하나무라가, 아, 맞네. 와. 이거 약간 Easter egg처럼 뭐 그거 뭐라 해야 되지?
왜요?
여기는 시마다의 뭐 고향이다 이러면서 하나무라잖아요. 그런 게 나오네, 대사가.
네.
신기하다. 그렇다고요. 그래도 저는 개드립보단 신선했습니다만. 자리야
누가 울면 무뚝뚝.
정말 어떻게 그런 걸 배우시지? 그 책 있죠? 제가 보기에 책이 있거든요. <laughs> 진짜로. 자, 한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쵸 여러분들?
그죠?
제가 여기 딱 들어오면 막을게요.
궁 40%. 메카 터졌다. 맥크리 필.
들어와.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여러분들 무리하면 안 돼.
류요, 와가 테큐크라이.
아이 씨발.
여러분, 우주개구리는요 머리가 커서 헤드 판정이 안 좋아요.
디바 있어요.
디바기?
이거 개소리 같은데 진짜 이.
거점 누구야?
거점.
거점.
아,
거점에 겐지 씹새끼.
아, 형들! 베르시님 부활 좀요!
겐지.
감사합니다.
류요,
누가 후원함?
아니 자리야한테 고추장 발렸어 진짜.
회복된다.
아니 자리야한테 고추장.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야.
혼자 메르시.
포커싱 씹어졌고요.
루시우. 형, 나 궁 몇 번 쓰는 거야 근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한조 잘한다 잘한다. 한조 잘하고요.
용의 징표를 남.
한조 나 한조 잘하지.
이걸 딱 들어오면 제가 막을게요. 그러면 죽여.
한조 나 한조 잘하지 않아요? 앞으로 한조만 할까? 킹가 제너럴.
한조만.
아, 빡치네 진짜. 아 모르겠다.
와가 테큐 쿠라이. 보이지 않는 것은.
와, 메르시 나오기만 해. 넌 죽었다. 두 번, 두 번.
쓸까?
다리 앞이.
나갔다.
열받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소나무디 안 맞겠다.
메카 차동.
나이스.
근데 저걸 못 잡아 형들. 한 명 나갔어.
나갔어요.
와, 하기 싫나 보다.
일어나세요.
나갔네. 양아파 멘탈 나갔네.
아, 형들 미안해. 내가 한조를 잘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미안합니다. 나오지 마세요.
와가 테큐 쿠라이.
한조 개잘해.
아주 잘하셨습니다.
심판을 내렸다.
아니야. 한조 공간으로 밀어 넣어버리기.
징표를
<laughs> 한조 터진다 터져. 만보님이 학살님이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야, 우리 메르시 나 데리러 간다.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본다.
어? 들어가라.
킹 갓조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큰일 났네.
들어가라.
석양이 친다.
와.
메르시를 데리러 갈 때가 제일
어이구.
나오지마.
알겠습니다.
메르시가 설렌다고.
알겠습니다.
좋았어.
정말 고마워요.
남은 시간
자리야 들어가라.
쟤네 몇 인큐였는데 저렇게 찢어진 거예요?
나오지마.
4인?
야, 우리 이성 터졌다.
4인큐?
네.
빨리 나와.
4인큐구나.
지들끼리 막내 이제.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얘네 아마 마지막 발악을 하지 않을까.
들어가.
헐, 죽었어.
발할라를 향하여.
예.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예.
아, 좋습니다 형들. 아, 저 불이 안 꺼져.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요 형들. <laughs> Nice 아, 좋다. 한조 궁이 되게 빨리 차네 생각보다.
아, 또 나갔다.
한조의 친구 겐지 간다. 친구래.
상대 왜 나가는 줄 알아요?
그만 제발 만보님 입에선 그런 소리가 나와. 막 이상한 소리가. <laughs> 왜 나가는데요?
다 나갔다. 다 나갔다.
제가 너무 잘해서요.
빨리 화끈한 패티 나가라.
아, 우리 다음 판부터 만보님 껴야 됩니까? 나 진짜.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남았어. 팥찌 줍시다.
한 명 남았어. <laughs> 이런 경우엔 처음 봤어.
우리 팥찌 주자 이거. 이겼다.
예.
오예. <laughs> 나이트 나이트. 시간 절약 게이득. 한조로 게임이 터지네요.
아,
정말 한조가
이겨버렸다.
바로 갑시다.
Once I was 7 years old. Look into my eyes, can't you see they're open wide? Would I lie to you, baby?
This is what you came for. We're in this together. Hear our hearts beat together.